교수님, 아까 그 방금 전에 종속 신자유주의 노동체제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그 이전의 노동체제는 어떻게 이름을 지을 수 있을까요?
예, 1997년 그다음에 98년부터 종속 신자유주의 체제가 되었고 그 이전에 중요한 시점은 잘 아시다시피 민주노조 운동이 시작했던 1987년입니다.
예.
1987년부터 1997년까지 10년간의 기간은 군사정권 노동체제에서 민주주의 사회의 노동체제로 바뀌었던 그 과도기입니다.
예.
그것을 아주 특별한 기간이죠. 저는 1987년 노동체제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예.
87년 이전에 박정희 전두환 시절의 노동체제는 억압적 배제체제라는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예. 예.
뭐 그 이름에 연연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민주화되고 정권의 성격이 과거의 군사독재 정권에서 문민정부 제6공화국으로 넘어오게 되면 우리 노동운동이나 노동자들의 삶의 조건, 특히 정치적 조건이 매우 달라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87년 이후에 그런 변화된 정치적 조건 위에서 그 이전에는 불가능했던 민주노조란 것이 만들어졌고 전노협과 민주노총을 거쳐서 민주노조 운동이란 것이 형성된 것을 동지들이 다 아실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87년부터 97년까지는 우리 민주노조 운동이 태동하고 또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현재 민주노총과 진보정당의 기틀을 만들었던 과도기 시절, 그걸 1987년 노동체제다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87년 체제 이전에는 사실은 저임금 장시간 노동, 빈곤으로 대표되는 그런 아주 군사적이고 억압적인 그 노동체제라고 볼 수 있겠고, 87년 체제는 그나마 약간 민주화되고 시작한 시점이고, 이제 97년 이제 IMF를 겪고 난 뒤부터는 종속 신자유주의 노동체제로 넘어와서 예, 지금까지 이루고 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시작한 시점이죠. 예, 예, 예.
예.
97년 종속 신자유주의 노동체제의 중요한 조건 혹은 특징 중에 하나는 정치적으로 자유민주주의 사회라는 것입니다.
예. 예.
자유민주주의 정치 질서, 절차적 민주주의가 어느 정도 인정되는 그런 사회다.
예.
그게 97년 이후에 중요한 특징인데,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면 혹시 오해할지 모르겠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과연 민주주의 정부냐, 이렇게 이제 반론을 제기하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절차적 정치적 민주주의는 불완전한 민주주의입니다.
예. 네. 음.
실제로 그런 민주주의 하에서도 사회경제적 민주주의나 여러 노동 부문이나 여성 부문의 민주주의는 굉장히 비민주적인 환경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정치적인 수준에서 전체 사회의 수준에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라고 부를 수 있는 환경이다. 이런 말씀을
형식적 절차적 민주주의는 어느 정도 시작되었다.
시작되었다. 97년 이후부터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시작되었고 실질적인 민주주의라든지 좀 더 우리가 더 세심하게 살펴야 되는 부분들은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갈 길이 먼 상황이다.
예, 갈 길이 멀죠. 예, 예,
예. 자, 그런 상황에서 1995년도에 민주노총이 출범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경북지역본부도 95년도 10월 말에 이제 출범을 했는데요. 그 민주노조 운동의 이제 대표 조직인 민주노총을 비롯해서 노동운동 진영이 97년 IMF를 겪고 난 뒤에 그 정리해고 또 파견제 뭐 이런 부분들을 둘러싸고 이제 많은 고민이 이제 있은 끝에 노사정 대화기구에 이제 들어갔다가 나오는 예, 이런 상황도 있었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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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근에도 사회적 대화라고 하면서 진통을 겪다가 결국은 이제 지도부가 총사퇴하고 비대위를 꾸렸다가 요 최근에 선거를 통해서 새로운 집행부가 들어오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네, 네,
이것을 두고 이제 사회적 합의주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사회적 합의주의가 이제 97년 이후에 사실 그 좀 자리를 이제 잡고 있는 것 아닌가. 이게 주류는 아닐지라도 하나의 경향으로 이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사회적 합의주의 그 자체에 대해서는 조금 다음에 다시 설명을 더 드리기로 하고요.
예, 예,
그 배경으로서 87년 체제와 종속 신자유주의 체제가 어떻게 다르며 왜 사회적 합의주의가 나올 수밖에 없었는가 하는 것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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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87년 체제는 민주화가, 정치적 민주화가 시작된 시절이었고요. 그래서 그 이전까지 불가능했던 여러 가지 대통령 선거라든지 또 자유로운 시민단체 활동이라든지 또 정치적 의사의 자유로운 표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87년 이후에는 큰 어려움 없이 관철이 됐습니다.
예,
그런데 유독 우리 사회의 특징입니다만 노동사회의 영역에서는 그런 정치적 절차적 민주주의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예,
예, 말하자면 다른 모든 조직은 자유롭게 만들 수 있었는데 노동조합 조직은 노동자들이 원하는 조직으로 만들 수 없는 사회.
예,
그 중요한 정치적 특징에 의해서 저는 1987년 노동체제가 작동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어용노조인 한국노총을 반대하는 민주노조들이 생겼습니다만 노태우 정부, 김영삼 정부는 이 민주노총을 가혹하게 탄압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민주노조를. 경북 우리 본부도 그런 어려운 과정을 다 지나왔죠.
예,
예, 그렇게 됐는데 그런 조건 자체가 모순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민주화가 되었고 정부는 육공화국 정부는 민주사회다. 대통령도 국민이 뽑았다.
예.
노태우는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동자들이 볼 때는 노동자들에게만은 노동법이 별로 의미가 없는, 노동조합도 제대로 만들 수 없는, 그리고 파업했다 하면 감옥에 가야 하는 이런 비민주적 환경이 여전히 존속했습니다.
예. 예.
이것을 노동자들이 스스로 자기 힘으로 그런 탄압을 물리치고 민주노조 운동을 건설하는 노동정치가 벌어졌던 10년이 1987년 노동체제다. 그때 민주노조들은 전투적으로 싸웠죠.
예.
그렇게 해서 오늘날의 민주노총이라고 하는 조직과 그 조직의 정신, 이념들을 그 시절에 만들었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그 시절에 10년 동안 노동운동은 사용자들의 이 어용노조 공작 그리고 정부의 가혹한 탄압을 견뎌야 했고 노동법은 거의 의미가 없었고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만들 권리, 파업할 권리가 무력해져 있었습니다.
예.
그러던 것이 10년 동안 싸움을 통해서 결정적으로는 1996년 말에 겨울 총파업, 그때 노동법 개악 저지, 96, 저지, 우리 총파업에 의해서 우리 노동자들이 스스로 자기의 노동자들의 시민권 그리고 노동법을 회복을 했습니다.
예. 예. 9697 노동법 개악 저지파업. 예.
그게 마침 김대중 정부의 출범과 연결되어서 대체로 98년 이후에는 저는 새로운 노동체제가 시작된다.
예.
그게 아까 종속 신자유주의 노동체제라고 불렀는데요. 이 종속 신자유주의 노동체제의 특징은 두 가지입니다. 뭐 이게 학술적으로 복잡할 수 있겠습니다만 간략히 그냥 결론만 말씀드리면 신자유주의니까 하나는 시장 원리를 노동자들에게 그대로 적용하는 겁니다.
예.
시장에서 능력 있는 사람은 고용되고 더 많은 임금을 받고 살아남고, 능력 없는 사람은 정리해고 당하거나 비정규직으로 일하거나 실업자가 되어야 되는 그 원리를 시장에 강력히 적용하는 것.
예.
그래서 첫 번째가 시장 원리고요. 두 번째는 법치주의입니다. 시장 원리로 노동시장 또 노동정치를 하게 되면 노동자들이 싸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외환위기 직후에 현대자동차를 비롯해서 많은 노동자들이 엄청나게 싸웠죠. 시장 위기로 정리해고를 시키고 하니까 쌍용자동차 노동자들도 싸울 수밖에 없었고요. 뭐 GM도 마찬가지고 그렇습니다.
노동자들의 투쟁이 드세게 올라오니까 신자유주의란 것은 항상 그 노동자들의 투쟁을 막기 위한 새로운 장치인 법치주의를 동원합니다. 그게 이제 법과 질서라고 하는 원칙을 국가와 사용자가 주장하고요.
예.
노동자들의 투쟁이나 요구를 법을 통해서 또 법적 규칙을 통해서 강하게 통제하는 시스템입니다.
예.
그래서 신자유주의 하면 두 가지의 결합이다라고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는 시장주의, 다른 하나는 법치주의. 예, 이 두 가지로 결합되어 있는 것이 신자유주의인데 사회적 합의주의가 나타나게 된 배경은 바로 이 점에 있습니다. 1987년 체제 혹은 뭐 그 이전에 군부 독재에서의 배제 체제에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만 우리 노동자들이 자기의 헌법적 권익을 주장하면 국가 권력이나 사용자들은 법을 뛰어넘는 폭력으로 노동자들을 억압했습니다.
예.
인신적으로 구속을 시킨다든지 두들겨 팬다든지 이런 일들이 그때는 너무나 일상적이었죠.
예. 예.
그랬습니다. 87년 체제에서도 노동자들에 대한 통제는 기본적으로 초법적인 법을 넘어서는 국가 권력 자체가 비민주적인 방식으로 노동을 억압했다고 하면 제가 말씀드리는 맥락에서 98년 이후 특히 김대중 정부가 스스로 국민의 정부입니까? 예, 예, 김대중 정부가 스스로 민주정권이라고 표방하였고 또 실질적으로 민주정권으로 전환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완전히 과거와 같은 방식 일변도로 국가 권력을 폭력을 동원해서 노동자들을 감옥에 집어넣는 방식으로서는 한계가 있는 것이 너무나 분명했습니다.
예, 국민의 정부입니다.
그래서 이런 노동자들을 통제하기 위한 보완적인 수단으로 김대중 정부가 노사정위원회를 도입했고요.
예.
노무현 정부 때까지 이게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예.
그때는 한쪽에서는 사회적 합의주의라고 하는 노사정위원회 사회적 대타협을 빌미로 삼고 다른 한편에서는 여전히 이 반민주적 요소가 남아 있었던 법률을 동원해서 노동자를 통제하는 이 두 가지가 결합되어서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민정부를 참여정부를 지나서 또 이명박 박근혜 정권을 지나서 문재인 정부에 들어오면 이제 과거와 같은 공권력 투입, 국가 권력에 의한 노동자에 대한 직접적인 폭력 행사 이런 것이 어려워지는 조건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재인 정부 하에서는 출범 때부터 노동자들을 국가 권력의 폭력을 통해서 통제하기보다는 가능하면 사회적 대타협, 합의 이런 이데올로기적 명분으로 노동자들을 관리하고 통제하는 그런 방식으로 대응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야기가 길어졌습니다만 작년에 우리 동지들께서 코로나 원포인트 사회적 대타협 그걸 둘러싼 민주노총 내부 우리 동지들 간의 다툼과 갈등을 많이 경험하셨을 텐데요. 더 이해하기 힘듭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예.
이런 문제를 저희 연구자들이 풀려고 하면 결국은 과거에는 문제가 되지 않았던 합의는 좋은 건데 왜 이 좋은 합의를 가지고 우리 노동운동 안에서 우리끼리 싸워야 될까? 이런 어려운 문제 우리가 봉착했는데 그걸 설명하기 위한 이론적 개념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1987년 체제 그리고 지금 우리가 부닥치고 있는 종속 신자유주의 노동체제라고 하는 우리 노동운동의 환경을 알아야 이런 사회적 합의주의 같은 문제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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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예.
길어졌습니다.
예, 예.
<laughs>
지금 말씀하신 그 신자유주의 노동체제는 이제 좀 이해가 되는데요.
예.
이 앞에 수식어가 하나 붙어요.
예.
종속이란 말이 붙는데, 예, 예,
아, 예. 그걸 좀 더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 예. 신자유주의 노동체제는 동지들도 아시겠습니다만 지금부터 50년 전인 1980년대 초에 미국과 영국에서 시작해서 이게 지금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고 그래서 전 세계가 사회적 양극화, 빈곤 심화, 일자리 부족으로 지금 허덕이고 있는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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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1987년이었, 80년이었는데요. 우리나라는 한 20여 년 늦게 이게 시작을 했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를 매개로 해서 우리 사회가 급속하게 신자유주의로 이전을 했는데요. 앞에 종속이란 말을 제가 덧붙인 이유는 미국과 영국을 중심으로 하는 혹은 유럽 사회에 유행한 신자유주의와 이 헬조선 이게 나라냐의 대한민국에서 지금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이 신자유주의가 기본 원리는 대동소이합니다만 실질적인 내용에 있어서 상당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종속이란 말을 붙였습니다. Dependent라고 하는 말은 한국 사회가 세계 자본주의 체제의 일부로서 종속돼 있다 이런 말인데요.
음,
뭐 학술적인 것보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다르냐, 서양 신자유주의와 대한민국 신자유주의가 뭐가 다르냐, 제가 한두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양의 신자유주의에서는 정리해고 당하는 노동자들이 이 죽음의 위험 앞에 서지 않습니다.
예, 그렇죠.
정리해고 당하더라도 유럽에 가면 사회적인 사회 안전망이 최소한의 삶을 보장해 줍니다.
예, 예,
그래서 1980년대 90년대 유럽이나 미국에서도 수많은 정리해고가 있었지만 우리나라 쌍용 자동차 노동자들 같이 목숨을 걸고 싸워야 했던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 한국은 유럽과 같은 사회적인 어떤 보호장치 없는 정리해고 천국의 나라. 그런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쌍용 자동차 같은 비극적인 일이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또 다른 한편에서 보면 한국의 양극화는 다른 서구의 양극화보다 훨씬 극심합니다.
예.
예, 우리가 출산율이 세계에서 제일 자살률이 제일 높아진 것이 2000년대 초반입니다. 2002년, 2003년. 90년대까지만 해도 다른 유럽 선진국과 우리 자살률이 비슷했습니다. 10만 명당 9명, 10명 수준이었습니다. 당시에 우리가 11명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
예.
그런데 이게 2003년에 올라가면 갑자기 23명, 4명 선으로 오르고 그 이후부터는 계속 우리가 세계 1등을 하고 30명 선까지 오릅니다. 10만 명당 30명이면 1년에 15,000명이 자살하는 겁니다. 한국에서. 이게 갑자기 높아졌는데 이렇게 갑자기 자살률이 3배나 될 정도로 높아질 정도로 한국의 어떤 사회적 양극화, 빈곤은 극심한 것이었습니다. 뭐 여기에 우리 동지들 일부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98년에 집을 잃고 노숙자가 된 많은 노동자들을 사진에서 봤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리고 뭐 우리 사회의 비정규 문제, 우리 사회가 지금 부닥치고 있는 비정규 문제, 한국 사회는 비정규 노동자들의 숫자가 많다는 것도 문제지만 노동사회학을 연구하는 저의 관점에서 보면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규직과의 격차, 비정규직들의 노동 조건이 열악한 점에 있어서 다른 그 어떤 나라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가혹하게 열악합니다. 임금 수준도 바닥이고요. 대부분 중대재해를 당하는 것은 비정규 노동자들이고요. 지금 또 택배 배달 노동자들이 죽어가고 있고요. 이런 비정규직 세상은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신자유주의는 유럽의 신자유주의에 비해서 훨씬 가혹하고 노동자들이 견디기 힘든 신자유주의고, 그러다 보니까 모순의 심도나 깊이가 큰 나라다, 심하다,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종속 신자유주의라고 불렀습니다. 그럼 왜 그렇게 됐냐? 요 물으면 한마디만 <laughs> 하겠습니다. 유럽에서는 노동자들이 사회민주주의를 경험했습니다. 예, 노동자들을 천국이라고 지금 기준에서 보면 이야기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노동자들이 인간다운 대접을 받던 시기가 2차 대전 이후에 한 20, 30년 경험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은 그런 경험을 하지 못한 채로 신자유주의로 옮아왔습니다.
예.
유럽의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노동자들의 정치적 힘이 매우 셉니다. 그래서 심지어 집권도 할 수 있는데 대한민국은 노동자들의 정치적 힘이 매우 매우 약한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이 굉장히 심각한 신자유주의 사회가 된 거죠. 저는 그것을 종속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강조를 했던 것입니다.
예. 그 종속성을 탈피하기 위해서는 또 신자유주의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 노동 정치가 제대로 좀 돼야 될 것 같은데, 예, 그거는 좀 이따가 좀 더 깊이 있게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